아, 저희 인트로 감으로 그거 할까요?
네?
준비됐어 나? 준비됐어 도 이거 해가지고 한번 할까요?
나? 아, 오케이, 오케이. 준비됐어도?
물론이지 나. 야, 좋다 좋아.
이야!
오글거려 죽겠다.
<laughs> 아, <laughs> 아이고요.
<laughs>
또 흑역사 하나 만들었네.
짠. 김도령 유튜브 안녕. 재밌게 시청해줘. 아, 풀 위험한데?
와, 이번 애들 진짜 잘한다.
어?
어?
뭐야? 또 풀!
와, 저 풀, 풀 두 명이야?
아, 이거는 이건 어떻게 할 수가 없었다. <laughs> 이건 어떻게 할 수가 없었다.
저 인피 될까요? 저희, 저희도 더럽게 해야겠는데, 이거?
아, 두 명이 풀이라? 저희도 인피 듀오 가죠, 인피 듀오.
인피 듀오 가죠, 이거.
아, 나 이번 판 일 등 일 등 일 등 해가지고 깔끔하게 하면은 잘하면 바로 이천 점인데 아깝네.
그러니까요. 아, 이번 판 친구들이 다 전체적으로 잘하네.
오,
어, 깜짝이야. 나도 모르게 인피를 켜버렸네?
나이스.
누구부터 죽이지?
야, 인피 낭만 진짜 무섭지.
아주 썬더인 줄 알고 우클했는데 인피가 들어져 있네요. 어?
나, 어?
뭐야?
저거 풀 본인 땡겨가지고 죽은 것 같은데 저거?
<laughs> 뭐야 저 바보는.
풀 사용 실패. 저 파란 친구 풀일 거예요 아마. 저 빨간색.
아, 풀이면 어쩔 건데.
Nice!
너야 이제? 뉴비 친구 잘가. 미안해.
Good good good.
이제 도령님 차례. 와, 편향으로.
Nice.
이제 차례인가?
좀 버티고 동시 쓰고 다가갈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니 먼저 쓰세요, 먼저 쓰세요. 저 쿨 너무 오래 걸릴 것 같다. 어, 뭐 나부터 잡으려고?
아, 도령님부터 노린데요? 이 자식이 어딜.
야, 이걸!
어?
아, 이거 뭐야! 까비 까비 까비.
아이고, 큰일 났다.
좀만 더 버텼으면 인피니티 돌아오는데. 까비 까비. 아, 그래도 일 등 못했다.
와, 동점이네.
이십사 이십사 동점.
그러니까요.
낭만님 팬텀 써보셨어요?
팬텀이요? 네네.
어떠세요?
어, 그 스왑 짭?
짭써. <laughs>
<laughs> 짭스왑?
이게 인피니티 조합해서 나온 거라는 스킬이라고는 절대 믿을 수 없는 그런 스킬이.
그러니까 저 사만 로벅스 돌려주세요.
그게 <laughs>
어, 뭐야?
어?
뭐야?
방금 뭐였지?
갑자기 중앙에 한 명이 생겼는데? 부활도 있나?
아, 저거 그런 거 같은데? 여기 이런 데서 막 비비고 있다 보면 중앙 텔포가 될 때가 있는데, 어, 이렇게.
어, 뭐야? 아, 맵 탈출하면 저렇게 되는 건가?
이게 이런 데서 비비다 보면 이렇게 비비면 어, 중앙으로. 어? 버그 사용법 알았는데 이거? 어쩌다 깨우쳐버린 버그다. 이렇게 치고 가서 나한테 올 때쯤 해야 되겠다. 이쯤에서 비비면 안 되네.
어? 아, 인피 끝나는 타이밍에 죽어버렸다.
이 친구들 풀이었나요? 능력? 뭐였지?
네, 둘 다 풀이었을걸요? 어? 한 명이다.
오케이.
나이스. 아 이 친구 근데 풀일 텐데.
안돼! 오이구 와 죽을 뻔했다.
어 오.
쉴드 한 번 더 썼는데 딱 그게 풀 타이밍이었어. 운영해야 되겠다. 운영이라기보단 버티기긴 하지만 나와라 인피니티!
나이스.
나이스.
어?
아 뭐야! 그래도 동점이야?
동점이면 이야 어 상대 랭커인가?
아 이런.
이천팔백 점인데.
이천팔백이면은 아마 랭커 들어가신 것 같은데. 자 가보. 어 잠깐만, 낭만이 지금 인피입니까?
어? 아 그러네. 아 근데 이번 판도 그 어 핵 있는데요?
아하.
아닌가? 이번 판도 그 아까 잘하던 친구도 있는 것 같으니까 인피 써도 괜찮지 않을까요?
아 써보도록 하죠.
네네. 아 벌써부터 인피를 꺼내야 되다니.
오 잘하는데? 다들?
이야.
좀 달라졌다 이건가?
안 되지. 어 이걸 이걸 풀려?
그렇지. 어?
어떡할 건데.
나이스! 이 눕 친구 왜 쫓아댕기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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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풀! 아 진짜.
아 이 풀은 아 인피니티 쓴 걸 봐가지고 돌기 전에 풀로 죽였구나.
아니 풀 너무 더러운데요.
몇 명 더 있을지 모르겠네.
나이스.
나이스. 근데 이러면 이제 무조건인데? 인피니티가 나 노리겠다. 저 친구가 아... 어 오케이. 방패로 버텼다.
와 나이스. 운이 좋았다. 어?
와! 방금 텔레포트 버그 진짜 순간 깜짝 놀랐네.
와.
저거 맵 테두리에서 몸 비비면 중앙으로 텔포되네.
그니까요. 아. 풀 편향 그 조합이었던 것 같은데.
오케이.
와 진짜 애들 잘하는데요?
와 근데 풀 프렌드 쉴드로 막은 거 레전드네. 근데 이 친구가 나한테 안 준 게 진짜 너무 웃긴다.
<laughs> 이 친구가 <laughs> 그러니까요. 알고 보니까 도와주려고 <laughs> 우리 고기방패가.
아니 너 왜 자꾸 <laughs> 너 왜 미안하다. 단판에 이제 죽겠다 이제. 호위무사였네.
그니까요.
미안하네. 어? 깜짝이야. 너 어딜 감히.
깜짝이야.
그런 잔기술이 어? 어? 잘해. 잘해 잘해.
나이스. 아 팬이어서 따라갔다는데요?
와 이 친구 짱 잘하네.
아 초록팀부터 죽여야겠다.
일단 풀이랑 거리를 최대한 떨어뜨려 놓고. 지금 풀이었나요?
음. 네네. 풀 풀 잡았어요.
오케이.
이제 레드팀이거든요 풀 쓰는 애.
어? 뭐야 너 왜 죽...
어?
뭐야?
아이고.
아이고야 안돼! 십사 점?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아 풀!
아 이럴 수가!
아 저 친구도 일부러 저격하네 저거.
풀 대 인피니티구만.
아 레드팀부터 음.
하긴 인피니티 잡을 수 있는 방법은 끝난 후에 풀 갖다 죽이는 것밖에 없긴 하지.
네. 레드팀부터 잘라야 될 것 같아요.
한 판 더 있으니까 지금 저 센즈 친구를 한 판 잡아야 되겠다.
와, 이십삼 점.
와. 저 불 쓰는 친구들부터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운영으로.
오케이, 가봅시다.
그리고 서로 막아주는 거 어때요? 인피 빠지면? 그거 좋아 보이는데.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저 지금 인피 안 들어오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제가 한 명은 데리고 갈게요.
누구였죠? 그 센즈 하나랑, 아, 파란 팀, 오케이.
파란 팀, 파란 팀. 네, 파란 팀. 네네.
파랭 파랭.
나이스.
어떠냐?
이러면 이런
똑같이 풀에 당해보니까 기분이 아주 그냥 스바라시하지?
<laughs> 이젠 너가 죽을 차례인데. 와, 이걸 흘려?
와, 이건 잘 흘렸다.
아 근데 요즘 애들 인피 다 상대할 줄 알더라고요.
맞아, 인피 상대는 다른 사람 있으면 무조건 흘리는 건데.
아 이 친구 듀오 운영을 할 줄 아는구나.
<laughs> 나이스.
오 나이스. 이 친구는 뭐 제가 마무리하면 되니까.
오케이, 깔끔하다.
바이바이. 어우 뭐야. 이 친구 뭐야. 잘 살았네. 난 난 연타로 상대해줘야겠다.
파이팅! 나이스! 일 등!
나이스.
와, 미쳤다.
아 십사 점 부족하긴 한데.
아, 딱 십사 점 모자라는 거예요?
네네.
오케이, 딱 막판 깔끔하게 하면 되겠구만.
<clears throat>
야, 이거 오백 점 올리는 것도 대박인데?
<clears throat>
거의 이기면서 올려도 점수를 그렇게 많이 주진 않네.
그니까요. 지금 벌써 한 일곱 판 했나? 여섯 판?
그니까요.
이번 판 사람 많으니까 리퍼 들어야겠다.
음, 저도 리퍼.
어 누구 팬텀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와, 설마 팬텀을 랭킹전에서 팬텀 못 쓰겠던데? 대단한데, 있으면?
와 이 친구도 리퍼네.
리퍼 빨리 먹어야 된다. 나이스.
나이스. 킬 내 거야.
아, 안 돼! 아, 저 사이 껴들렸다가, 아, 이런 젠장.
아이고.
아이고야, 아까워라. 낭만님 봐야 되겠다.
와 리퍼 또 있어? 리퍼 몇 명이야.
리퍼 낭만님까지 셋. 리퍼 하나 아웃.
아 근데 저 친구 이 스택 채워가지고.
나이스! 삼 스택.
오케이. 리퍼 대전인데?
뭐, 이 친구도 리퍼네?
어, 아 이거 이걸 사 이걸 살아?
어? 야, 잠깐만.
와 올리퍼인데? 와 잠깐 이 친구 둘 팀 같은데요?
확인할 수 있나? 어, 팀 맞다! 아, 저랑 똑같은 생각으로 했네.
와.
리퍼 리퍼 나이스!
나이스.
하지만 최강 리퍼 사용자는 낭만이었다. 오, 이거 장거리전 좀 하면은 근거리전으로 끝내는 거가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이 친구가 얼마나 잘할지가 모르겠네. 가자!
나이스!
야, 나이스! 이거지?
뭐 왜 이 등이야?
킬을 많이 해서 저 친구들.
아 그러네 그러네.
화이팅 화이팅!
팬텀으로 이겨봐야겠다. 이제 리퍼 카운터가 또 팬텀이니까.
야, 근접에 나이스!
나이스. 아, 아 근데 내 킬이 아니네.
그니까 그, 그건 좀 아깝긴 하지만 야, 낭만이 팬텀 미쳤다.
나이스!
Good! 이게 암살이지.
이거지.
낭만표 암살 취한다. 오, 따라온다. 아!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이걸 졌네.
아, 일 점 차이.
아, 이거 잡았으면 이겼는데. 아, 너무 아쉽다.
그니까 잡았으면은 아 까비 까비.
너무 욕심부렸다.
아, 근데 너무 잘하셨다. 일단 이렇게 해서 저희 이천 점 달성을 했네요.
어. 그러니까요. 이천십삼 점?
그럼 불섭 가서 마무리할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오늘 낭만님과 같이 랭크게임 듀오 모드를 한번 해봤는데요. 뭐 일단 사람이 많이 없어서 점수가 많이 오르진 않았지만 어쨌든 루키에서 브론즈 구간을 벗어나긴 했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오백 점 올렸는데 이제 다음에 이제 저희가 랭커가 될 때까지 달려볼 테니 많이, 많이 응원해주시고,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우리 도령님 유튜브도 이제 구독이랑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자, 이제 저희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우왕. 들어가 보겠습니다.
유바.
바이.